그럼 뭐, 이 아저씨가 어느 날 뚝딱 만들어낸 거 아닙니다. 네. 자, 직각삼각형이 있으면 직각삼각형에서의 제일 긴 변, 즉 빗변이라고 하죠. 빗변의 제곱은 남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뭐 이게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 자체인데, 예, 뭐 이 아저씨가 그냥 어느 순간 문득 깨달았다 이게 아니에요. 어디 뭐 메소포타미아 지방에 그 피라미드를 구경을 갔는데 무슨 수가 수십 쌍 적혀 있더래. 뭐 예를 들자면 삼, 사, 오, 뭐 육, 팔, 십, 오, 십이, 십삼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수들이 뭐 수, 수십 쌍, 수백 쌍 적혀 있더래. 그, 그 아저씨가 고민하는 거지. 저게 뭐지? 저 수들이 무슨 의미가 있을 텐데 무슨 의미가 있지 이게? 이걸 막 고민하기 시작하죠. 한참 고민합니다. 몇 년 고민을 해, 몇 년. 뭐 칠 년인가 뭐 하여튼. 그리고 또, 또 이집트를 또 갑니다, 아저씨가. 이집트에도 그 피라미드가 있으니까. 이집트에 가가지고서는 또 이집트의 피라미드 안에 들어갔더니 똑같은, 그럼 당연히 문자는 다르지만 똑같은 순서쌍들이 쫙 또 적혀 있더라. 그럼 뭐, 뭐, 뭐가 이거? 왜, 왜 양대 그 문화에서 똑같은 현상이 발견되지? 이게 궁금해가지고서는 아저씨가 한참 고민을 하죠. 한참. 그리고 다시 고향에 돌아가가지고서는 계속 고민하죠. 이게 뭐, 도대체 이게 뭐냐? 그러다가 어, 알게 됩니다. 아, 직각삼각형에서 빗변하고 밑변 높이들을 뜻하는, 예를 들면 오 제곱은 삼 제곱 더하기 사 제곱이죠. 맞죠? 아, 이런 수들을 써놓은 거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리고 자기가 직접 증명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 거지? 이렇게 빗변 제곱은 왜 밑변 제곱하고 높이 제곱하고 같은 거지를 증명을 하죠. 아저씨가. 일단 외웁니다. 저 빗변 제곱은 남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직각삼각형에서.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이면 이렇다. 그리고 반대도 성립합니다. 이 수가 성립을 한다면 A를 제일 긴 변으로 하는, 즉 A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되는구나. 이렇게. 즉, 아, 씨, 오 제곱이 삼 제곱 더하기 사 제곱하고 같았다. 그러면, 아, 이게 세 변이다. 세 변의 길이다. 아, 그럼 직각삼각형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지금 외웁니다.
피타고라스 자기 자신의 증명은 별로 안 유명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수학 잘한 세 사람 꼽으라면 들어가는 유클리드 아저씨가 증명한, 그리고 전 세계에서 책 제일 많이 팔린 책 랭킹 이죠. 넘버 원이 뭐 성경이고, 인류 역사상 제일 많이 팔린 책 성경, 성경이 제일 많이 팔렸죠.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책이 기하학 원론입니다. 유클리드 아저씨가 쓴 거죠, 직, 직접. 근데 가히 천재적이라고 할 수 있어. 진짜 어려운 설명 단 하나도 없이 아주 아주 쉬운 몇 가지 단순한 사실 다섯 개만 인정한 다음에, 뭐 그 다섯 개는 뭔데요? 뭐, 아, 뭐 평행선은 안 만나는 두 직선이다, 뭐 이따위 거. 고작 그 정도. 몇 가지 다섯 가지만 증명 없이 인정하기로 한다. 이런, 뭐 아니면 뭐 또 이런 거. 직선은 무한히 뻗어나가는 선이다, 뭐 이런 거. 그럼 몇 가지 택도 아닌 성질 다섯 가지만 이용해가지고 아씨 온갖 걸 증명해, 도형에 있어서 온갖 거를 증명해내 아저씨가. 굉장히 천재적이죠. 근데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직각삼각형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A, B, C라고 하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임을 증명하는 중이죠. 유클리드 아저씨가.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은 굉장히 천재적입니다. 정말. 선을 몇 개를 그어요. 여기서 아래에다가 선을 수선을 하나 긋고요. 그 다음에 요, 여기하고 여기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인류 역사의 뭐 최대 천재 중에 한 사람이라고 부를만 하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에다가 선을 하나 긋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여기까지 생각하는 것도 대단하죠. 니네는 다 외워야 된다 이거. 시험에 물어봅니다. 이 삼각형하고요, 이 삼각형이 합동이다라는 사실을 증명해놔요.
쌤 혹시 안 추우면 선풍기 좀 꺼도 돼요?
안 돼요.
끄자.
끄자. 꺼줘.
끄자 두 표. 안 끄자 한 표.
꺼, 꺼져.
끄자.
네, 꺼주실까요?
야, 꺼. 아니, 끄라.
깡패다, 깡패. 씨.
아니,
하지, 하지, 끄지, 끄지 마.
저 감기인데요?
꺼줘.
마스크 벗어버립니다.
저도, 저도 추워요.
쌤한테 다 옮길 거예요.
선생님 옷이, 아, 옷, 네?
웃든가 말든가, 씨. 내가 끼는 거지.
헐.
<clears throat>
어, 아니야, 그냥 꺼.
아, 추워요.
춥다잖아요. 언니 감기 걸리면 여기 망해요.
진짜 씨, 모든 게 지 중심이야.
아닌데요.
그러니까 너 한 방에 껐어야지. 사람을 몇이나 움직이는 거야, 지금.
진짜 너무하다.
해요, 이제.
너무 춥다고요.
아, 싸쳐, 씨.
사철. 이거 끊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선풍기는 못 놔둬요.
그러니까 선생님만 오로지.
여기다 또 주, 드릴까요? 옮겨서?
올리.
니 저거 또 뽑다가 대가리만 뽑, 뽑아내지 말고.
해드릴까요?
자, 닥쳐요. 자, 빨간 거하고 파란 게 지금 서로 합동인 사실을 이용하죠. 합동 조건은요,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을 겁니다. 맞죠? 그 다음에 또 얘도 정사각형이니까 이 파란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같을 거야. 중간에 각은요, 구십, 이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한번 해보면 구십 플러스 세타죠, 이거? 맞죠? 그 다음에 이것도 구십 플러스 세타 맞습니까? 구십 플러스 세타. 그래서 합동 조건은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될 거야. 두 개, 구십 플러스 세타, 세 개. 에스에이에스 합동. 그러면 합동이면 넓이는 두 개가 같을 겁니다. 이 파란 사각형, 삼각형하고 빨간 삼각형의 넓이는 같을 거야. 맞지? 맞다고 말해.
저 아까 이해 못했는데요.
에이씨. 아, 이 두 개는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길이 같잖아.
네,
그래서 두 개 이렇게 표시해놨어, 같다고.
네,
그 다음에 이건 또 정사각형이니까 길이 같잖아.
네.
그래서 세 개, 세 개 표시해놨어.
아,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하면 이 각은 구십 플러스 세타야.
네.
또 이 각도 구십 플러스 세타야.
아, 아, 그렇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두 개 구십 플러스 세타 세 개.
응, 오케이, 오케이.
에스에이에스 합동. 두 개는 넓이 같고 파란 거랑 빨간 거. 그 다음에 우리가 평행선 사이에서 두 점이 이렇게 고정돼 있을 때 남은 한 점을 어디다가 움직여가지고 박거나 넓이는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이 두 개가 이 두 점이 고정이고요. 이 파란 거의 이 점, 이 점이 이 사이에 어디에 박히든 삼각형 넓이는 똑같습니다. 맞죠? 그래서 이 점을 여기다가 이동시켜봐. 그런 다음에 연결을 하시면 이 삼각형이 되죠. 맞죠? 이 삼각형 넓이는 이 파란 삼각형 넓이하고 똑같을 겁니다. 맞죠? 자나
알렸어요.
그 다음에 이 빨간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로 빨간 삼각형의 이 점을 여기로 이동시키면 넓이가 똑같죠. 빨간 삼각형이랑.
빨, 아, 네.
이 넓이랑 빨간 삼각형 넓이랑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넓이의 두 배, 두 배가 이 넓이죠. 전체 넓이, 이 사각형. 이 넓이의 두 배가 이 사각형이죠. 맞죠? 그러니까 이 사각형의 넓이와 밑에 이 사각형의 넓이는 같아요. 마찬가지 논리로 똑같이 적용을 해보면 얘 넓이와 얘 넓이는 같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고 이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죠. 그래서 이 사각형 넓이라는 것은 비제곱입니다. 이 사각형 넓이라는 것은 씨제곱이죠. 이 두 개의 합은 에이제곱입니다. 그렇죠?
아, 잠깐만 너무 빨랐어요.
이, 이 두 개의 합은 이 두 개의 합은 전체 사각형 하나하고 같죠?
네. 네.
그래서 에이제곱이야.
아, 네.
그래서 비제곱, 에이제곱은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증명되죠. 지금은 사실 감동이 좀 덜한데, 왜냐면 하도 씨 매년 똑같은 거 가르치니까. 근데 맨 처음 봤을 때는 정말 감동적이었는데, 어, 어떻게 이런 증명을 해낼 수가 있지 하는 느낌?
이게요.
진짜 가히 천재적이다. 뭐 별로 또 이용도 안 해요. 아주 진짜 천재적인, 천재적인 발상이죠. 와, 피타고라스 정리 자체를 도형 본연의 성질만 이용해갖고 바로 증명해버리네. 끝, 끝내주죠.
선생님도 저런 거 할 수 있지 않아요?
난 못해.
그래요?
인류 최고의 천재 중에 한 사람인 유클리드하고 갖다 비빈다고?
쌤도 이제 성규의 정리 이렇게 하면서 만들어 와요.
왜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지?
유튜브 이름도 이제 성규의 정리 하면서 나, 널리 남기는 <laughs> 난리.
싹 좀 싹치라고 좀. 자, 그래서 문제로 가볼게요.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 이 절차, 절차 전부. 뭐하고 뭐하고 합동인지부터 시작해가지고 합동 조건, 이 빨간 거하고 파란 게 왜 합동이냐, 이 파란 넓이하고 똑같은 삼각형들은 몇 개 있느냐, 이 파란 거하고 똑같은 거 빨간 거 넓이 똑같고, 그 다음에 이거 넓이도 똑같고, 이거 넓이도 똑같고, 이거 넓이도 똑같죠. 그렇죠? 다 외워야 돼. 다.
아이고.
<clears throat> 오, 구, 십오. 그러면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는 거잖아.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십오 제곱은 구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입니다. 이걸 x라고 하면. 맞습니까? 그래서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팔십이 엑스 제곱이죠. 맞나? 그럼 제곱수는 십칠 정도까지 외워주셔야 돼. 이백이십오가 아니고 이백오십오인가? 십사 제곱이 이백,
아니, 맞는데요.
십오. 맞아요.
어, 십사 제곱이 백구십육이가.
네.
쌤 지금 병원이보다 못하는 거 아니죠?
닥치라.
오,
왠 줄 아나?
왠데요?
선풍기 꺼놓으니까 그렇, 그렇잖아. 더워서, 씨.
야, 켜.
아휴, 무슨, 진짜
아, 진짜. 오늘 아주 그냥. 아,
변명도 참 쓸 게 없으셨나 봐.
야, 닥쳐. 사, 백사십사고요.
이거
백사십사가,
쌤,
동영상도 넣어야지.
아니, 왜 키라니까 안 키는데?
오랑 일이랑 더하는 게 왜 사예요?
어?
아니, 아, 아, 뭐야.
아, 빼는 거구나.
노선이 앉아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저 헌 친구.
아.
선풍기 킬줄 모르는데?
진짜, 씨. 너희 집이 잘 살아. 그 선풍기를 쓰질 않는 집이야?
아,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이거.
아니, 좀더 좀 해봐.
야, 혹시 집에 뭐 다이슨 선풍기 뭐, 야, 십사가 누구의 제곱이냐면 십이의 제곱이죠. 그쵸? 그 다음에 임마 이거를 물음표라고 하면, 지금 물음표 제곱은 십이 제곱 더하기 오 제곱 십삼 제곱 될 겁니다. 이거. 됐냐?
아, 네.
이 번. 선풍기를 못 켜는 인간. 아씨, 어마어마하네.
여기 수학학원 다 어마어마한 애들만 모였어요.
아니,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야. 너무 잘 살거나 아니면 선풍기를 살 돈이 없을 정도로 졸라 가난하거나.
이제 휴대용 선풍기 여러 개 켜두고.
<laughs> 이것만 보고.
어떻게 저 시간 타이머를 돌립니까?
아, 이걸로 키는 건 이것만 보고.
재현아, 그건 좀 아니지.
저 밑에 버튼이 있다는 걸 못 본 것도.
보통 버튼이 있으면 눌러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잖아.
얘는 돌리는 충동을 먼저 느.
돌, 돌리.
돌리는 거 좋아해?
그래서 이거를 X라고 하면 지금 이 길이를 구하고자 하는 건데 X라고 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X 나옵니다. 그죠?
네.
그래서 X제곱은 이십 제곱 플러스 십오 제곱 맞죠?
네.
근데 우리가 보통 삼 대 사 대 오, 오라서 삼, 사, 오는 피타고라스 수죠.
오, 엑스 오다.
그래서 오, 삼, 십오, 오, 사, 이십, 삼 대 사 대 오니까 야, 오, 오 곱해주면 되죠. 비율에다가. 그래서 이십오 맞습니까?
예. 네.
그래서 X의 정체는 이십오가 될 거고요. 맞나? 그 다음에 물음표 제곱 더하기 이십사의 제곱이 이십오의 제곱 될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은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계산하셔야지 뭐.
허.
칠 제곱 되겠네요.
네.
그래서 물음표는 칠 될 겁니다. 이게 이제 피타고라스 자기 자신이 직접 증명한 방법인데요. 그게 왜 성립하는지 자기 자신이 내가 보여주겠다 이러면서 정사각형이 있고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지는 지점들에 이렇게 점을 찍어. <clears throat> 점을 찍으시면 이 길이가 십이라고 그러고 한 변의 길이가 십칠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는 오가 될 거야. 맞죠? 한 변의 길이가 십칠이라고 했어. 그러면 이것도 십이가 되고요. 오가 되겠죠. 십이가 되고 오가 될 겁니다. 십이가 되고 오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건 원래 수직이었으니까 이렇게 될 테고 이 네 개의 삼각형은 각각 합동이 되겠죠. 맞지?
네.
그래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대응되는 빗변이라서 하-, 똑같을 거야. 맞지?
네.
이거를 X 동그라미라고 하게 되면 얘가 동그라미 X가 되죠. 그런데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입니다. 그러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이죠.
네.
남은 이 각도 구십이죠.
네.
그러니까 안쪽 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될 거다 이거지, 그치?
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음, 전체 넓이를 우리가 이거를 뭐 A라고 하시고, 어, 이렇다고 할까? 얘를 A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하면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가 전체 넓이죠.
네.
근데 여기서는 뭘 구하고 있는 거지? 이 이에프지에이치 이 사각형 넓이를 구하래.
네, A 더하기 B.
A 더하기 B잖아.
네.
그 곱하기 A 더하기 B. 그게 사각형 전체의 넓이잖아.
아, 너, 넓이. 어,
맞죠? 거기에다가 뭐를 빼, 이거는 뭐 더하기 뭐가 되죠? 이 사각형 넓이 네 개.
네.
맞습니까? 어? 아니, 그냥. 야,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는 얼, 얼마죠? 뭐 피, 피타고라스, 그렇죠.
X제.
x제곱은 오 제곱 더하기 십이 제곱. 해보시면 십삼 제곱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십삼이 되겠죠. 안쪽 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예, 십삼 곱하기 십삼, 백육십구가 되겠네요.
어, 그런 끝 아니에요?
예.
뭐 하려 하신 거죠?
아, 아니요.
어, 아니, 화이트 있어.
있지.
네.
이거하고 넓이가 같은 삼각형 구하랍니다. 이렇게 끄면 요 삼각형 넓이가 같죠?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도 넓이가 같죠? 그 다음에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죠? 아까 합동이었으니까.
네.
그 다음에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죠?
네.
그 다음에 이 삼각형도 넓이가 같죠?
네.
예. 아닌 거 고르시면 됩니다.
어렵네.
비씨가 십, 에이씨가 육이다. 이게 육. 그랬을 때 에이비에프, 즉 이거 시커멓게 칠한 이마의 넓이를 구하랍니다. 네?
네.
그러면 이 넓이의 절반 구하라는 거하고 똑같은 소리잖아.
왜요?
아이씨, 좀 방금 전에 뭐 듣고 있었냐? 다 같다고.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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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나.
아, 아, 네. 알, 알겠어요.
맞죠?
네.
이게 지금 삼십육이죠, 여기가. 이거 넓이하고 이거 넓이가 같으니까.
네.
맞죠? 그 다음에 육, 팔, 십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예?
네.
그래서 팔, 팔, 육십사가 여기죠. 이거 전체. 절반 하시면 삼십이죠.
네.
그게 이 깜장의 넓이하고 똑같아.
네.
삼십이. 다음 중 직각삼각형은 누구냐? 일, 이, 이. 미친나 제일 긴 빗변이 있어야 되는데, 그치? 이거는 아예 택도 없죠.
오 번 아니면.
네. 뭐, 뭐, 빠르네. 육, 팔, 십. 그래, 맞죠? 이게, 네, 직각삼각형이 되죠. 피타고라스.
완전 정지?
예.